오늘은 달달 간식 와플을 만들어 볼게요. 마트에서 산 믹스예요. 뒤에 레시피가 간략하게 나와 있어 만들기 편해요. 먼저 믹싱볼에 달걀 하나를 깨주세요. 다음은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살살 풀어주세요. 그리고 버터 한 숟갈 정도 전자레인지에 녹여주세요. 믹싱볼에 믹스가루를 넣어주세요. 어느 정도 섞이면 녹인 버터도 넣어 다시 섞어주세요. 예열된 와플팬에 버터 코팅을 해주세요. 최근에 선물 받아 처음 써보는데요. 이게 뭐라고 긴장이 살짝 되네요. 와플아, 익어라, 얍! 설명서에는 칠 분에서 팔 분 사이에 구워서 꺼내면 된다고 했는데 처음이어서 십 분 정도 구워봤어요. 여러분, 십 분 정도 구운 와플이 돌이 됐어요. 한 번의 실패를 경험 삼아 이번엔 설명서에 적힌 대로 칠 분에서 팔 분 사이에 구워서 바로 꺼냈습니다. 아주 노릇노릇 잘 굽혔죠? 접시에 예쁘게 담아 플레이팅 해보겠습니다.
꿀을 준비했습니다. 꿀을 위에다가 휘리릭 휘리릭 뿌려볼게요. 카라멜 소스도 뿌려요. 달달한 생크림 역시 빠질 수 없죠? 마침 집에 산딸기잼도 있어서 이것도 한번 발라서 먹어보았습니다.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네.